녹화 시작.
응,
시작. 어? 이번에도 이거야?
어.
아싸. <laughs> 후피구피? 뻔박하.
아,
형을 지옥의 구렁이로 빠뜨린.
범버카랑 회전비행, 아우, 진짜.
아, 회전 비행이었어? 나 저거 이때까지 목만 줄 알았어. 아, 당연히. 아유, 저번에 내가 했던 짓 될 것 같은데, 형은.
오케이. 땅 많이 샀다.
그렇지. 시작부터 관광지지. 안녕히 가세요.
아이고야.
아, 이번엔 여기. 올,
아유,
얼마야?
118만원?
와우, 세다.
6만원이네?
아, 땅 사야지. 아싸!
내가 진짜 저때 저랬지.
한 번 더.
내가 진짜 어제 저랬지, 진짜. 개고생했지. 아유, 고마워.
으아,
아이, 돈 남네.
아싸. 이번 판 던져야지.
그 돈으로 까까라도 사 먹어.
아찌요.
인수반값.
형 근데 첫 판은 이겼었지, 그때도.
어, 첫 판은 이겼지. 그 다음부터 졌지.
그리고는 그 저주가 이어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왠지 좀 불안하다?
내가 빠르게 파산하고 한번 실험해봐야지.
치.
그게 진짜면 형은 진짜 불운의 끝이야. 이야, 왜, 하나밖에 안 돼?
아,
올.
오.
좋네.
아, 나 근데 진짜 찍긴 찍어야 되는데 그거.
뭘. 아,
어제 벌칙.
내가 끝냈지.
아니, 입이 방정이야, 진짜.
<laughs> 형이 시작했지.
어, 내가 꺼냈다가.
아싸, 파산.
아니지. 아, 파산이네.
할까?
마음대로.
파산. 응? 이거 형 지면 진짜 불운이야.
에이, 설마 질까봐.
나 저 두 개는 무조건 먹는 것 같아.
오,
<laughs> 형 진짜 무조건 먹네, 저거.
오.
돈 작업하러 가시네.
확실히 내가 롤을 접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임이 너무 없어. 같이 할 수 있는 만한 게임.
롤 접었어?
어, 나 접었어.
나도 뭐 거의 접다시피 했는데.
나 그래서 사프로 갔잖아.
해봐야지. 아, 사퍼?
어,
사퍼는 뭔가 힘들던데.
진짜 빡세.
아싸.
한 바퀴 돌겠네.
어. <laughs> 땅 사러 가서 한 바퀴 돌겠네. 아싸. 모든 걸 다 걸려보는구나.
야,
응.
야, 레포데가 렉 걸리면 너 노멀노미래는 어떻게 했냐?
몰라. 그거 안 걸리던데?
안 걸려? 레포데 해봤어?
응.
그렇구만.
형, 돈.
감사.
<laughs> 익스트림.
오, 뺏기겠다.
자, 오.
씨발. 아, 내 땅.
털림.
아,
돈 작업하러 가시겠네. 올.
다행이다. 어서와.
응.
오,
올.
오늘은 운이 좀 따라주네, 형은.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몰라.
아, 6만원.
오,
올.
치, 3만원? 까짓 거. 지어주지 뭐.
앞이 지옥인 건 알지.
야, 저 정도, 아, 피할 수 있겠지. 설마. 뭐 피하겠어? 그래, 일단 여기 좋아. 좋아.
올.
괜찮네.
아, 내가 걸림.
야, 웬일이냐, 진짜. 이렇게 운 좋아 본 적 거의 없는데, 모두의 마블 하면서. 야, 범버카 하나 남았다.
올. 응?
범버카 하나 남았다. 치.
돈자가 바로. 아,
어, 68만원.
이알.
오, 피해가네. 씨, 운도 좋네.
올 부자시네.
와, 아, 없다. 다행이다.
<laughs> 아, 내가 밟음.
오후.
얼마지? 아, 비쌈.
아, 5만원. 아, 내 땅이네.
올.
어?
어.
어?
어. <laughs>
<laughs>
개.
이번 판도, 아, 역시.
뒤에가. 아, 근데 땅은 형이 많잖아.
그건 그렇지.
야, 아래가 지옥이네.
오케이. 아, 범퍼카 걸리지. 야, 이거 대박인데?
응?
컬독의 라인 독점.
올.
저거 먹으면. 오.
<laughs> 살았음. 아, 내가 밟음.
와, 이겼다.
아싸, 4점 뺏김. <laughs> 아, 무조건 선이야.
차.
어린이.
아싸, 6만원.
9.
으차.
My turn. 7.
형 누구 쳐들어왔어? 왜 이리 조용해졌어?
4. My turn. 4.
<clears throat> 바가지.
11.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6.
하나밖에 없네.
5.
올범버.
My turn. 7. 7. My turn. 6.
응?
7.
<coughs> 아, 이런. <laughs>
My turn. 7.
케이트.
더블 12.
오, 운 좋아.
9. My turn. 7.
응?
9. 놀이기구를 건설했어요. 6.
아싸, 의무실.
7. 좋아. 7. 3.
<laughs>
6.
응? Come on. <laughs>
더블 4.
올.
My turn. 더블 4.
<laughs>
My turn.
아, 뭐 같은 운명이야.
8. 더블 8.
안녕하세요.
더블 2.
올.
놀이기구를 건설했어요. 더블 2. My turn. 8.
과연 나을까?
더블 4.
올.
My turn.
어, 레벨업. 어, 내가 했구나.
더블 8.
지옥의 구렁텅이다, 진짜 저기가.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놀이기구 건설.
음.
4. My turn. 9. 찬스카드.
운이 다 했나봐, 형. 자, 10만원.
9.
뭐, 페스티벌.
지역을 선택하세요. 시작. My turn. 더블 10. My turn. 5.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7.
취소했네?
My turn. 7. 놀이기구를 건설했어요. 더블 2.
올.
5.
살 수가 없어.
5.
미친. 투척.
야이씨. 야,
My turn. 4.
이제 형 4 나오면 돼.
더블 2.
아!
아, <laughs>
대박.
이번 판 포기할래?
형 운이 다 했나봐.
오랜만에 옛날 맵 가서.
창원 맵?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어. 이거는 뭔가 진짜 많다.
두 번째 차례네요.
이거 뭐야 이게?
시작.
도시맵이야?
어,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의 중국집의 분식점이 이렇게 돼 있나?
6, 6,
올찰감.
11.
뭐지?
경제신문 확인. 경제효과 발생. 9,
음?
8,
평화.
아, 춥다. 오, 좋네.
9,
예.
예. 얼마야? 와, 개비싸.
110.
더블, 10,
아, 근데 이 맵은 짜잘한 게 많아서 눈 아파. <laughs> 큼직큼직한 맵이 나.
그래?
<laughs> 이거 짜잘해가지고 글씨 보는데 눈 아파.
알았어. 딴 맵 하자, 그럼. 예.
아, 내 눈알. 근데 맵 신기한 건 많이 생겼다.
아, 이거는 예전부터 있던 거야.
아, 그래? 나 왜 한 번도 못 봤지?
카드를 보관합니다.
더블이 안 나오네.
나왔네. 세금 납부.
축하.
6만원.
그래, 넌 세금좀 납부해야 돼. 난 환급 받아야 되고.
멀리 간다.
오,
다사.
오케이.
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저 정도면야 괜찮아.
이게 회사 맵이야? 경제?
응, 경제맨.
형 잡음 개쩔어 지금. 왜 그래?
아, 마이크 올렸어, 마이크.
됐어. 아,
7. 회사를 선택하세요. TV 광고 시작.
올 개점.
<laughs>
10. 회사를 선택하세요.
PC방을 전설한다.
사옥을 건설했어요.
오,
저게 PC방이요? 가전물품 아니야?
사옥 건설. 더블 6.
아싸, 올려놓고 받는다.
9.
오, 저 땅에 꿀이네.
올.
6.
응?
오, 한 바퀴 돌았다.
오늘의 경쟁은
이용료 반가.
경제 효과 발생.
형 땅 아니야?
<laughs> 어?
아,
야, 이씨.
6.
야, 은근 꿀이네.
건설. 더블 10. My turn. 7.
꿀이네.
<laughs>
사야지.
더블 12.
오, 아이쿠.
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세금 안 내서.
아싸.
회사를 선택하세요. TV 광고 시작.
올려.
4.
오,
올.
뭐 줄까?
바꿀 거 있어?
그냥 이거 줄게.
난 전부 다 싸가지고 뭐.
이거 줄 테니까, 이거 내놔봐.
<laughs>
어차피 땅값 저거 떨어졌어, 지금.
더블 8.
이야.
My turn. 9.
아,
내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빠르게 파산. <laughs>
아쉽지만 다음
꿀이네.
뭐야 이건 또.
이건 좀 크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선이에요.
엄청 크다. <laughs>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뭐 난 뭐만 하면 다 선이야.
아,
게임 시작. 10.
어, 이건 하나씩 건설이네.
아, 첫 판부터 왜 이래.
그랑프리.
행성을 선택하세요.
아, 씨.
의미 없다. 2열, 사과,
어? 아, 이거 너무 비싸.
올,
됐어.
달?
아, 왜?
뭐 했는데 21분 찍었어.
행성을 인수당했어요.
니놈 땅 진짜 싫다.
화성. 응?
어?
응.
오케이.
의미 없음.
그래도 들고 있어야지.
올.
그래, 이게 낫다.
응?
오, 64만원.
이야, 얼마지? 왕, 세다.
행성을 선택하세요.
이거 해야지. 응. 아, 올.
어? 아, 이거 못 짓네.
원하는 행성을 선택하세요.
지구.
아, 이 판하고 자야겠다, 나 진짜.
<laughs> 왜? 피곤해?
아, 야, 못 버티겠어.
통행료 2배.
몇 시에 일어났는데? 올.
10시?
빨리 일어났네?
어,
나 11시에 기상했는데.
고마워.
으흠.
아이씨.
난 돈만 벌면 돼.
아, 죽겠다. 평소에는 이러지 않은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졸립지? 큰일 났네.
늙었네.
아니야, 늙으면 잠 없어야 돼. 야, 그리고 니랑 나랑 한 살 차이다, 무슨, 씨.
또 더블. 아니,
그래, 한 살이라도 젊은 게 더 좋지. 그래, 좋을 때다.
올.
좋겠다, 이 썩을 놈아. 젊어서. 에라이 젊은 것들은, 에휴, 찌찌찌.
컬러리.
진짜 벌써 내 나이가 이렇게 됐구나. 아, 씨발.
<laughs>
아니야, 이번 판 어떻게든 버텨본다. 판도라 믿고 한번 간다, 진짜.
판도라 140.
어.
<laughs> 올.
아, 씨발.
올.
아, 씨발. 야, 20만원 있던 거 다 뜯겼어.
뭐 살까?
야, 너무한다, 이거. 아, 씨.
나이스. <laughs>
아니, 막판이니까 버틸 때까지 한번 버텨본다.
아, 진짜.
어,
뭐야. 저거 하나 빼고 다 전멸이야?
어, 나 이거 하나만 믿는다. 씨발.
씨발. <laughs> 밟으면 지옥이다. 가셨네.
아, 짜증나.
<laughs>
수고해라.
아, 바이.
바이.
영상도 여기서 바이.
<laughs>